제가 그렇게 원했던 것들을 모두 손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행복은커녕 삶의 의미가 사라진 것 같은 허전함만 남았습니다. 왜일까요? 안녕하세요. 노후 지혜길입니다. 오늘은 칠십삼 세 김영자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깨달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후회 없는 노후를 준비하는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작은 클릭 하나로 여러분의 노후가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욕망, 돈의 노예.
순자가 죽었대.
그 말을 들었을 때 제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순자가, 그게 무슨 말이야. 어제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대요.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믿기지 않았습니다. 건강하던 순자가 이렇게 허망하게 떠날 줄이야. 저는 이 주 전 순자가 마지막으로 제 문방구를 찾아왔던 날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순자는 평소처럼 환하게 웃으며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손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반찬통이 들려 있었습니다. 영자야, 나 이번에 갈치조림이 좀 남아서 가져왔어. 아이, 내 것도 부족할 텐데. 뭘 이런 걸 또 챙겨와. 같이 먹어야 맛있지. 순자가 건넨 반찬을 받아들며 저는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너도 참, 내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 말에 순자는 쓴웃음을 지으며 대답했지요. 다행은 무슨, 이제는 좀 쉬고 싶다. 저는 그 말을 가볍게 넘겼습니다. 내가 무슨 그런 소리를 해. 쉬긴 뭘 쉬어. 우리 아직 벌 만큼 못 벌었잖아. 나중에 쉬자고. 나중에. 순자는 아무 대답 없이 조용히 웃더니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섰습니다. 그날 그녀의 뒷모습이 왜 그렇게 작아 보였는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영정사진 속 순자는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늘 피곤해 보였던 순자의 얼굴이 사진 속에서는 그렇게 밝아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며 제 마음속에 후회가 밀려들었습니다. 저도 순자와 똑같았습니다. 돈만 바라보며 달려왔고 모든 걸 미뤘습니다. 나중에 쉬겠다는 말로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결국 순자도 저도 그 나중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순자의 죽음은 제게 큰 경고였습니다. 우리는 늘 나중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나중이라는 시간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제가 깨달은 첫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돈을 아끼겠다고 모든 걸 미루고 살아가다 보면 정작 가장 소중한 것들을 놓쳐버릴지도 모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 하루하루의 작은 행복들은 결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주변을 돌아보세요. 지금 함께할 수 있는 사람들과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나누세요. 저는 순자를 통해 그 교훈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늦지 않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욕망, 끝없는 질투. 명희네 손주가 이번에 미국 유학을 갔대. 학비가 어마어마하다던데. 경자네 아들은 이번에 강남 아파트를 사줬다더라. 요즘 집값이 얼마나 비싼데. 동창 모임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웃는 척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나는 뭐지? 내 아들은 뭐 하고 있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엔 늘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자꾸만 비교했습니다. 자꾸만 초라해졌습니다. 특히 동창회 회장인 이정숙의 자랑은 언제나 저를 숨 막히게 했습니다. 우리 손주는 이번에 피아노 콩쿠르에서 일 등 했지. 뭐야, 애들은 바빠서 내가 데려다 줬어. 큰아들은 출장 갔다가 명품백을 한 보따리 사왔다니까. 하도 바빠서 우리 가족은 다들 시간이 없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괜히 제 자신이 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도 뭔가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떠올릴 게 없었습니다. 아들은 그저 묵묵히 직장 생활을 하고 가끔 찾아오는 게 전부였습니다. 손주도 없고 남들에게 내세울 만한 이야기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동창 모임에서도 할 말이 없었고 점점 고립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창 모임에서 정숙이 또 물었습니다. 영자야, 너희 아들은 요즘 뭐하니? 결혼은 안 해? 너는 왜 이렇게 조용해? 그 순간 저는 어찌할 바를 몰라 얼버무렸습니다. 뭐 천천히 하겠지. 요즘 애들은 다 자기 방식대로 살잖아. 하지만 그 말을 하고 난 뒤 가슴 한편이 뻐근하게 아팠습니다. 질투는 참 이상한 감정입니다. 남들이 잘 사는 이야기를 들으면 축하해줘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괜히 마음이 쓰였습니다. 동창들의 자랑은 제게 상처가 되었고 저는 그 상처를 아들에게 쏟아냈습니다. 너는 대체 언제 결혼할 거니?
다들 손주 자랑하는데 엄마는 뭐가 있어야 자랑이라도 하지. 아들은 잠시 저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잘 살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그분들의 말에 휘둘려서 저한테 화풀이 하시는 건가요? 그 말이 가슴 깊이 박혔습니다. 그제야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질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를요. 나는 아들의 노력을 고맙게 여기기보다 남들과 비교하며 부족하다고 여겨왔습니다. 여러분, 질투는 끝이 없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살면 결국 남는 건 공허함뿐입니다. 질투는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저는 질투 때문에 제 아들의 장점을 보지 못했습니다. 효자인 아들이 옆에 있는데도 남의 자랑에 휘둘려 제 소중한 사람을 외면했던 겁니다. 이것이 제가 깨달은 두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비교를 멈추세요. 질투는 행복을 갉아먹습니다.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는 대신 내가 가진 것을 돌아보세요. 우리가 가진 것들은 이미 충분히 소중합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더 이상 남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순간, 당신의 삶은 더 가벼워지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 욕망, 과거의 집착. 예전에는 말이야. 이 말이 제 입에서 떨어질 때마다 저는 제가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나면 항상 비슷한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우리 때는 결혼하면 당연히 부모님을 모셨지. 맞아. 요즘 애들은 가족이라는 게 뭔지 몰라. 그런 말들을 할 때마다 저는 묘한 우월감에 빠졌습니다. 나는 그래도 제대로 살아왔어. 그런데 그 과거가 제게 벽이 되고 있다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 특히 아들 문제에서 제 고집은 더 심했습니다. 아들은 몇 년째 한 여자를 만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싱글맘이었고 작은 식당에서 일하며 중학생 딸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처음 그녀를 소개받았을 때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딸이 있는 여자를 며느리로 우리 집안 체면이 있는데 그게 말이 돼. 아들이 그녀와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마다 저는 반대했습니다. 안 돼. 너 같은 처녀 총각도 많은데 굳이 재혼녀랑 결혼을 하겠다고? 엄마, 그냥 한번 만나보고. 됐다. 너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정신 차려. 저는 매번 그랬습니다. 그녀의 얼굴조차 똑바로 보지 않으면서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도록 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제 말에 고개를 끄덕이곤 했지만 그 고개 숙인 모습이 왜 그렇게 무거워 보였는지 이제 와서야 이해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저녁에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엄마, 나 잠깐 이야기 좀 해도 돼요? 저는 티비를 끄며 말했습니다. 왜, 무슨 일이야? 얘기해봐. 아들은 잠시 머뭇거리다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나도 이제 나이 마흔다섯이에요. 그냥 혼자 살라는 뜻인가요? 그 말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결혼해야지. 제대로 된 사람 만나면 결혼하면 되잖아. 그러자 아들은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나에게 제대로 된 사람은 미선 씨예요. 그런데 엄마는 그걸 왜 인정하지 않으세요? 난 행복하고 싶은데 엄마가 내 행복을 가로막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녀를 밀어내고 아들의 행복을 외면하면서도 정작 제 아들은 점점 더 외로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문득 제 고집이 아들에게 얼마나 큰 짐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과거의 기준에 갇혀 지금 아들이 얼마나 간절히 행복을 원하고 있는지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깊이 생각했습니다. 아들의 행복을 가로막는 게 제 자존심이라면 그 자존심을 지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과거에 집착하며 사는 건 결국 내 주변을 고립시킬 뿐입니다. 이것이 제가 깨달은 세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과거의 잣대에서 벗어나세요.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나 자신만이 아니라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까지 잃게 됩니다. 과거는 참고할 교훈일 뿐 지금을 살아가는 기준이 될 수는 없습니다. 내 곁의 사람들과 행복해지고 싶다면 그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네 번째 욕망, 자식 자랑. 부모는 자식을 자신의 성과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아들이 잘 나가야, 결혼을 잘해야 제 체면이 선다고 생각했지요. 그런데 그 욕심이 아들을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동창 모임에 나가면 자식 자랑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들은 이번에 부장이 됐다더라. 회사에서 진급도 빠르대. 우리 손주는 이번에 영어 대회에서 상을 받았지 뭐야. 며느리가 공부를 얼마나 잘 시켰는지 몰라. 친구들이 자식을 자랑하며 웃는 모습을 보면 괜히 위축됐습니다. 나도 뭔가를 자랑해야 하는데. 아들은 평범했습니다. 중소기업에서 성실히 일하고 있었지만 큰 성과나 남다른 업적은 없었습니다. 결혼도 늦어졌습니다. 주변 친구들처럼 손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아들도 곧 결혼할 거야. 요즘 집 알아보느라 바쁘다더라. 요즘 회사에서 일이 많아서 승진 얘기도 오가는 모양이야. 친구들이 웃으며 축하해 줄 때는 기분이 좋았지만 집에 돌아오는 길에는 항상 씁쓸했습니다. 그게 거짓말이라는 걸 제가 제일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거짓말이 쌓일수록 아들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졌습니다. 넌 왜 아직도 결혼할 생각을 안 하니? 친구들은 다 손주 자랑을 하는데 엄마는 뭐가 있니? 어느 날 아들에게 그런 말을 꺼냈습니다. 준호야, 너는 대체 언제 결혼할 거니? 엄마는 내가 손주라도 보여줬으면 좋겠어. 아들은 조용히 듣고 있다가 대답했습니다. 엄마, 또 친구들 모임 다녀오셔서 그러시죠? 그 말에 저는 잠시 머뭇거리다 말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외로워 보여서 그렇지. 그 순간 아들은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엄마, 저는 엄마가 저한테 외로워 보인다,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 말할 때마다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건가 싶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아들의 뒷모습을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퇴근 후에도 피곤해 보이던 얼굴, 집에 혼자 앉아 멍하니 있는 모습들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얼마나 힘들게 하고 있는 걸까? 저는 아들에게 묻지 못했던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이 아이는 뭘 원할까? 나는 왜 자꾸 자랑할 거리만 찾을까? 여러분, 자식 자랑은 부모의 욕심일 때가 많습니다. 아이들의 행복보다 부모 자신의 체면과 기대를 채우기 위해 자랑거리를 찾는 겁니다. 저는 그 욕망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제가 깨달은 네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자식은 자랑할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그 자체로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식을 자랑하지 않아도 그들이 있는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말이나 시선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건 부모의 욕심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 욕망, 허상의 명예. 저는 늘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영자 씨는 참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어깨가 으쓱했지만 속으로는 늘 불안했습니다. 진짜 나는 이 정도로 괜찮은 사람일까?
아니면 그냥 그렇게 보이고 싶은 걸까? 문방구를 삼십 년 동안 운영하며 살았지만 솔직히 가게가 어렵던 적이 많았습니다. 손님이 줄어들고 인터넷 쇼핑몰이 인기를 끌면서 더 이상 아이들이 동네 문방구를 찾지 않았습니다. 그럴수록 저는 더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겉으론 괜찮아 보이고 싶었으니까요. 영자야, 가게 잘 되지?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늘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잘 되고 있지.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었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가게에서 기다려도 손님이 한 명도 오지 않는 날이 많았습니다. 월세를 몇 달 밀렸을 때도 저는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남들이 내가 힘들어 보이면 안 돼. 그럼 나를 무시할 거야. 그게 제 마음속 깊이 박힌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제 주변은 점점 더 고요해졌습니다. 가게 사정이 어려운 것도 모자라 친구들과의 대화에서도 점점 거리를 두게 됐습니다. 동창 모임에 나가도 친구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자야, 너는 참 꾸준히 잘 살아 가게도 오래 하고. 그럴 때마다 저는 그들의 기대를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응, 뭐, 열심히 살고 있지. 내가 부족한 게 뭐 있겠어. 그렇게 말하고 돌아오는 길은 항상 허탈했습니다. 저는 늘 당당하게 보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체면 때문에 저는 제 진짜 마음을 숨기며 살았습니다. 남들에게 잘 살고 있다고 보이는 게 중요했지. 제 삶이 정말 잘 돌아가는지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엔 친구들도 안 만나세요. 왜 이렇게 혼자 계세요? 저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습니다. 친구들 만나는 게 뭐가 중요하냐. 난 그냥 가게만 잘하면 돼. 문득 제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체면을 지키기 위해 저는 제 어려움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체면이 제게 남겨준 건 고립감뿐이었습니다. 저는 제 감정을 가두고 주변 사람들과의 진짜 관계를 끊어내고 있었습니다. 가게가 힘들었을 때 누군가에게 솔직하게 털어놨다면 어땠을까요? 친구들에게 한 번만이라도 도움을 청했다면 제 삶은 지금과 달랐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체면과 허영은 공허함만 남깁니다. 명예와 체면을 위해 자신을 포장하면 결국 나와 주변 사람들 사이에 벽이 생깁니다. 그 벽을 허물고 진심으로 소통할 때 비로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깨달은 다섯 번째 교훈입니다. 여러분, 체면은 결국 우리를 외롭게 만들 뿐입니다. 주변의 시선에 흔들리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과 더 솔직하게, 더 진심으로 나누세요. 그것이 진짜 명예이고 진짜 행복입니다. 처음 경로당에 발을 들이는 날, 저는 괜히 주저하게 됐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으니 그냥 들어가 볼까. 경로당 문 앞에 서서 몇 번이나 망설였습니다. 평생 일만 하며 살아왔던 제가 이런 곳에 발을 들인다는 게 참 어색했습니다. 그런데 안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에 발길이 자연스레 움직였습니다. 어서 와요, 어르신, 처음 뵙겠네요. 경로당 할머니들이 환하게 웃으며 손짓했습니다. 잠시 당황했지만 그 따뜻한 인사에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경로당에서의 첫 시간을 시작했습니다. 몇 주 뒤 며느리가 될 미선이와 손녀딸이 가게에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오늘 시간 괜찮으시면 저희랑 같이 저녁 드실래요? 그녀가 미소 지으며 물었습니다. 전에는 그 질문이 불편했겠지만 이번엔 조금 달랐습니다. 좋지. 내가 뭐 거절하겠니? 아가, 저녁은 내가 정해라. 그 말을 듣는 미선 씨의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손녀딸은 처음엔 저를 어려워했지만 제가 준비한 작은 선물인 색종이를 받아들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제가 접어서 드릴게요. 그 순간 마음 한구석에서 잔잔한 행복이 피어올랐습니다. 문방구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가게에 찾아오지 않는 게 당연한 요즘이었지만 저는 오랜만에 달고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리며 달고나를 찍어내는 제 모습이 왜 그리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동네 아이들이 달고나 냄새를 맡고 하나둘 가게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얼마예요? 아이들이 신나게 웃으며 물었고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냥 먹어. 할머니가 만든 거니까 맛있게 먹으면 돼. 가게 안은 오랜만에 웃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여러분, 작은 변화가 제 삶을 바꿨습니다. 저는 늦었다고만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그건 제 고집이 만들어낸 핑계였습니다. 작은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내디디니 제가 놓쳐왔던 행복들이 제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는 매일 경로당에서 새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손녀딸과 접은 종이학을 가게 창가에 걸어두며 웃습니다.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제 남은 인생에 빛나는 조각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더 진솔하게 이야기하고 나 자신에게 조금 더 너그러워지세요. 건강, 가족, 관계 무엇 하나 늦은 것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순간 여러분의 삶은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더 따뜻하고 찬란한 내일을 만들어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